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저희들의 삶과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고난당할 때 또 연단을 경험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의 뜻과 은혜로 새롭게 세워지는 영혼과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일터와 산업 가운데 있을 때에도 그리스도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저버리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세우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찬송가 245장 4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청아한 음악 소리는 내 귀에 들려오는데 흰 옷을 입은 무리들 천사와 노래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 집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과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예, 오늘 종말에 대한 말씀 마지막 부분을 함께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말의 시나리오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세상의 마지막에 대해 어떤 분명한 시나리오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세상은 다른 무언가로 종말이 오지 않습니다. 지난 주일날 설교했던 것처럼 핵폭발이나 어떤 그러한 것들로 오지 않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환경오염, 원자탄, 혜성의 충돌, 그런 것들로, 그러한 것들은 심판에 대한 경고이지 지구와 그것으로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이 이제 네 가지 오늘 살펴봅니다. 하나는 재림의 시기는 누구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볼 수 있게, 모든 사람 볼 수 있게 그렇게 임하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흰 보좌와 심판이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창조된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가 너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재림이 언제인지 모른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는 도둑같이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24장 36절에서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들도 모르고 천사들도 모른다고 이렇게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의 종말을 선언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종말의 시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는 것들은 다 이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찬탄하는 것이 종말의 시기는 아무도 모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는 볼 수 있게 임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처음 세상에 오실 때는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소수의 몇 명만 예수님 맞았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몰랐어요. 그런데 두 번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몰래 오시지 않고 온 세상이 볼 수 있게 임하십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지구 저 끝에서 임하실 때 저 끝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 그런데 지금은 방송으로 다 연결되어 있어가지고요. 지구 저쪽 편에서 또 반대편에서 이러한 일들을 다 봅니다. 왕권을 가지고 오실 때 천사장의 나팔 소리에 구름 타고 오시고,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동작 그만의 상태가 되면서 권력이나 부자나 높은 지위나 이런 것들은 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모든 것들을 다 반납하고, 그리고 그때는 더 이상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단지 하나님의 심판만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죽은 성도들이 부활하고, 그리고 성도들이 공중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는 그 본질적 의미의 휴거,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서 주님을 맞이하고, 어린 양이 잔치에 참여하고 인류 역사에 큰 이제 마지막을 고하며 하나님의 그런 은혜 가운데 이제 다시 서게 되는 그런 모습. 이 잔치의 주인공으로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을 그 구원의 자리에 그렇게 부르시는 그런 모습, 그렇게 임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 세 번째는 하나님의 보좌의 심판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죄에 따라서 심판받습니다. 세상에 살았을 때 자신들이 지은 죄에 심판받습니다. 말이나 행동, 그것들이 하나님 앞에 기록되어 있는 책에서 정말 부끄러워 견디지 못할 만한 그런 모습으로 아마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거부한 사람들은 욕심을 위해서 산 사람 지옥의 형벌에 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영광을 거부하고 자기 정욕대로 죄 지으면서 산 사람들에게 영원한 비참의 상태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것은 두 번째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믿음을 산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고 영광 가운데 가게 됩니다. 이게 너무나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철거됩니다. 다 철거돼요. 그리고 완전히 이 하나님께서 이 우주의 모습을 이제 바꾸실 것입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천국의 복음과 천국의 역사와 은혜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드러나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종말에 대한 시나리오예요. 우리는 그 종말에 되어질 일들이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두렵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 것인가? 또 나는 복음에 합당한 것인가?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어요. 그런데 복음을 종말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탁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이고요. 그것이 신앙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에 예수님의 은혜에 의탁하면서 사는 삶이지 내 의로 사는 삶이 아니고요.
내가 이렇게 수고했으니까 하는 당당함으로 사는 삶이 아니에요. 주님 안에 의탁하면서 오늘도 서야 할 줄 알아요. 그리고 종말에 대해서 두려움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떨림으로 살아야 합니다. 감격으로 살아야 하고, 또 한 가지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멸망할 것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태도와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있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저희들 세워주셔서 마지막 때에 대한 굳건하고 확실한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으로 무서워하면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또 믿지 않는 영혼들에 대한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주의 도우심으로 세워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